얘랑도 손잡고 이렇게 걸었겠지?
맞아.
아!
얘랑도 영화 이렇게 봤겠지?
그 걔의 얼굴이 내 얼굴에 대입돼가지고 생각할
그래, 막 이름
어휴,
것 같아.
잘못 부르는 거 아니야?
어휴, 거기까지 가요?
그런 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이름 잘못 부르고 만났다는 걸 알게 되면 우리는 N이잖아요.
저는 상상이 안 돼서.
음.
그래서 자꾸 그 상상이 돼.
상상해. 어, 맞아.
그만, 그만, if 그만하세요.
<laughs> 계속 막.
안녕하세요. 저는 ESFJ.
ISFP.
인프제.
ENTJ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이름만 말하는 건가요? 자기소개할 때?
최신 밈 and 유행어 적극 활용하는 애인 vs 하나도 모르는 애인. 유행어를 적극 활용하는 애인은 지나칠 정도로 다 알아서 나는 이해가 안 가. 근데 막 자기 혼자 막 깔깔대고 웃고 있는 거고, 하나도 모르는 애인은 이것도 모르나 싶을 정도로 아예 모른대요. 하나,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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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모른다고 해서 뭐 문제 될 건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많이 알면 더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왜요?
아, 여자친구가 갑자기 무슨 말하니까 어쩔 TV 저쩔 TV 막 맨날 <laughs>
아, 죄송한데 최신 밈이어서
아, 그런가?
<laughs> 진짜, 진짜.
<laughs> 최신이 아닌 것 같은데.
요즘 뭐 쓰죠? 요즘 어쩔 람보르기니 모르나?
차라리 하나도 모르는 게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 만약에 그 여자친구 그걸 하나씩 알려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순수 그 자체.
그렇게 알다 보니까 적극 활용하게 됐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안 알려줘요, 다음부터는.
그냥 전 단순히 재밌어서.
서로 티키타카 하는 게
티키타카 할 게 많아지고, 저도 근데 워낙 트렌드에 민감한 편이긴 해서, 그래서 상대도 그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긴 한데,
본인이 모르는 밈을 한다고 해도
그래서 저도 흥미로워서 계속 저도 공부해올 것 같아요. 더
<laughs>
공부까지.
대화해야 되니까, 같이 해줘야 되니까, 받아줘야 되니까.
음,
저는 제가 저 밈과 유행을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과하진 않더라도 친한 친구한테 장난 거는 걸 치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급하게 뛰어가는 친구 보고 막 말벌 아저씨라고 <laughs> 하고 말벌 아저씨
네. <laughs> 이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런 게?
그 말벌 아저씨 말하는 건가?
이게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말벌 아저씨 뭐야?
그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그 양봉을 원래 그 하시던 분인데 그 말벌이 오면 꿀벌이 죽으니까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말벌 잡으려고 뛰어가서 막 그냥
냅다 이게 뛰어가는 게 웃겨. 그게 포인트.
네.
대화를 하는 중간임에도 불구하고 막 뛰어가고.
맞아.
집 가서 봐볼게요.
네.
네.
그리고 무한도전이나 이런 예능 같은 것도 진짜 좋아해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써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이해하면은 막 웃는 친구들 이런
뿌듯함을 느끼죠. 그러면 웃기면.
웃겨서라기보다는 이걸 알아들어서 그래서 뭔가 딱 통했어 이거 너도 알지? 약간 이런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친밀감 확 오르죠.
저는 딱 중간 정도인 사람인 것 같은데 활용하는 애를 보면서 재밌어하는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제가 잘 안 그러긴 하는데 밈이나 유행어를 썼는데
아, <laughs> 진짜 간만에 썼는데
그게 뭐야? 이러면은 제가 더 힘들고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민망할 것 같아.
귀여울 것 같아. 알려주면. 어, 이게 뭐야? 하고 물어봤을 때.
아, 근데 그 있잖아요.
아,
밈은 설명해줌과 동시에 끝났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그거를 알려주면서 얘가 이제 안 거잖아요. 그걸 알아가지고 나중에 누군가한테 써먹는다는 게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이것도 아,
그건 맞죠. 그건 귀엽죠, 저도.
그래요? <laughs> 나는 취향이 독특하다 싶어서.
절친의 애인이 내 전 X라면 말한다, 안 한다? 와, 이거 재밌는데?
OX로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또 통했네요.
두 통했어요, 저희. Yes, 2대2.
사실 절친이 아니었으면 굳이 얘기를 안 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절친이란 전제가 뭐냐면 현재 애인이랑 저랑 사귀었다는 사실을 몰랐더라도 제 연애 과정을 저는 절친한테는 말할 것 같거든요.
아, 당사자가 누군지 몰라도 내용은 이야기할 수 있다.
감정 상태나 뭐 이런 일 때문에 싸웠고 뭐 그 역사를 아는 친구인데 제 전 애인인 거를 모르고 연애를 하는 건 얘를 좀 기만하는 게 아닌가.
음.
오, 맞아요. 딱 그거예요, 저도. 기만하는 것 같아요. 응원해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를 진심을 100% 응원해 주려면 저도 말을 해야 그 사람에게 응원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좀 현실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언젠가 알게 될
어, 네.
맞아.
거니까.
현실적으로 진짜 생각을 해보면 나중에 걸릴 바에 매도 먼저 맞는 것처럼 그냥 말을 해야죠.
네. 내가 전 얘랑 X랑 사귀었을 때도 내 친구는 몰랐잖아요.
맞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뭘 숨길 수 있네, 끝까지. 어때요?
방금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방금 너무 무서웠어요. 이건 지금 S와 N의 의견 차이네요.
오, 그러네.
그래서 저는 이 상황이 애초에 이해가 안 돼서.
어, 저도.
왜냐,
그냥 이해가 안 돼서 어떻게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지?
그러니까 절친이면 무조건 내 애인을 안다?
그냥 그쵸, 그쵸.
아.
저는 다르게 생각했는데 내 애인이 친구의 전 X라고 내가 생각을 대입을 해봤어요. 근데 친구가 오히려 나한테 말 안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오.
전 진짜 배신감 느낄 것 같아요.
맞아, 나도. 나 진짜 상처받을 것 같아.
만약에 아니 근데 친구가 말해줬는데 나는 그게 너무 더 힘들 것 같은데.
말하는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
맞아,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말하면 그럼 이제 나 신경 쓰라 뭐 이런
뭐
그러니까
식으로 하는 건가?
헤어지라는 것 같기도 하고.
나도 헤어지라고 들릴 수도 있고, 나랑은 이미 끝난 사이인데, 내가 그렇게 그 친구랑 뭐 사귀었던 혹은 했었던 일을 걔한테 얘기해서 이미 좋은 감정을 쌓아오고 관계를 자기들이 알아서 갖고 있을 텐데, 그거를 내 뭐 말 한마디 혹은 내 과거 때문에 해치고 싶지 않아요.
어, 어.
그래서 그냥 말 안 하고, 만약에 왜 말 안 했어? 라고 나한테 얘기하면 나중에 가서라도 알았을 때 얘기하면은 전 이유가 있어요.
설득돼요.
<laughs> 설득되죠? <laughs> 내가 이렇게 말해서 너의 뭐 생각이나 감정에 굳이 영향을 끼치고 싶지 않았다.
어.
근데 뭐 걔가 진짜 쓰레기였어요. 내 친구는 너무 소중한데 내가 헤어진 이유가 진짜 나쁜 거였어. 그러면 그때 가서는 말해줄 순 있죠.
그거 맞네.
근데 전 친구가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같은 상황이면은.
근데 그랬구나 이러고 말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고 제가 그럼에도 얘를 만나는 거랑 아예 모른 채로 만나는 거랑 좀
아니면
맞아.
별개지 않나라고.
근데 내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남자친구나 혹은 여자친구를 보는 시선이나 뭐 생각 같은 게 당연히 영향이 엄청 끼칠 거 아니에요.
어, 엄청
그래도 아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그 정도의 흔들릴 감정이라면 애초에 그렇게까지
어, 이게 있는 것 같아요. 만났다는 걸 알게 되면 우리는 N이잖아요.
음.
그래서 자꾸 그 상상이 돼.
상상해. 어, 맞아.
얘랑도 손잡고 이렇게 걸었겠지?
맞아.
얘랑도 영화 이렇게 봤겠지? 이렇게 생각 안 해보세요? 안 하세요?
그래서 그 걔의 얼굴이 내 얼굴에 대입돼가지고 생각할
그래, 막 이름
어휴,
것 같아.
잘못 부르는 거 아니야?
어휴, 거기까지 가요.
그런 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이름 잘못 부르고.
저는 상상이 안 돼서.
그리고 나는 스킨십 할 때 그게 너무 생각날 것 같아.
그니까.
음.
여기까지 말할게요.
어, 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 얘기를 하는 게 이해가 안 돼요.
네.
<laughs> 패스.
나의 애인이 먹고 있는 핫도그를 나의 절친이 아니 먹어도 괜찮은가?
약간 깻잎 논쟁이랑 비슷한 맥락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근데 그냥 계속 생각 드는 거는 굳이?
어, 그냥 굳이. 나는 먹어도 되는데 굳이 이거.
나는 굳이 먹지 말고 내가 하나 사줄게.
음,
깻잎 논쟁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깻잎 논쟁은 저는 때려도 된다 생각합니다.
네.
아,
왜냐면 그거는 물리적인 터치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죠?
아, 그치. 직접적인 터치가 없어.
핫도그는요 침이 들어갔잖아요.
음.
애인이 먹고 있는 핫도그를 벤 자국을 걔 입술에 한 번 더 간다? 거기서 빡치는 거예요. 그 포인트가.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먹고 마지막 한 입 남았어요.
네.
그거를 먹는 건 괜찮아요?
네. 그것도 안 되죠. 아, 애초에 왜 그거를 교류를 해요? 같이 공유를 하는 게 말이 안 되고.
그럼 칼로 잘라서 주면.
그리고 아니요, 아니요. 아, 칼이요?
네.
칼.
아니면 나 그렇게 해. 내 애인이 먹고 있어? 그러면 그거를 내가 한 입 먹어?
음.
친구 먹어? <laughs> 난 내가 또 먹어? 그 다음에 친구한테 줘.
아니, 이 상상을 하는 것도 또 이상해요, 저.
왜? 왜?
그러니까
그런 상황은 없죠.
근데 이게 저는 그거 같아요. 먹고 안 먹고는 이미 본인의 선택인 것 같고 괜찮은가잖아요. 내 마음이 괜찮진 않을 것 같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쟤가 지금 나 도발하는 건가?
그래서 X.
약간 이 생각 든다니까요?
근데 만약 나 먹어도 돼? 라고 만약에 물어봤어요. 애인 핫도그를 먹어도 되냐고 경영님한테 <laughs> 물어봤어요.
그러면 에? 그냥 내 거 먹어? 약간 이럴 것 같아요.
아니 없다니까?
없었어.
나는 감자 먹고 있어.
아, 물어보는 걔도 너무 이상하게 전생할 것 같은데?
근데 그냥 먹는 것보다는 그래도 허락.
아, 허락이라도 받는 게 낫냐? 얼마나 먹고 싶은 눈동자에 따라 <laughs> 한 입만 먹어도 돼.
간절함.
나 진짜 이거 한 번도 안 먹은 맛이야 라고 하면은 하시는데, 아, 맞아요.
간절함이 완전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저 치즈 진짜, 아, 굽기 전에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되나?
자활자성.
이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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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러는데 이제 먹어도 돼, 너한테?
자활자성.
그러면
음.
사 먹어. <laughs>
근데 셋이 친한 친구였어.
친구인데 그 안에서 저희가
어, 맞아.
응, 만난 거야.
나타나서 탄생해버린 거예요?
어.
원래 그냥 김치찌개 막 떠먹던 사이야.
커피 먹었을 때도 하나씩 마저 이렇게 나눠 마셨던 친구.
커피 저 빨대도 극혐.
근데 원래 사귀기 전에는 세 명이서 그냥 커피 하나 막 나눠 먹던 사이였어.
어, 친구여가지고.
왜요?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날 나머지 다 종이빨대야.
아, 아.
종이빨대야.
종이 빠지면 더더욱 안 되죠. 그거는 침이 그냥 묻어버려서 오랫동안 담겨져 있는데 스며들어 있는데 플라스틱 빨대 그것도 안 돼요 그냥.
그러니까 종이 말고 플라스틱 빨대.
그러니까 이게 친구 사이는 되는데 애인 사이는 절대 안 되는 거죠. 그게 간접 키스잖아요.
저는 아무 거에도 의미 부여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핫도그가 한 입 먹고 싶었나 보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진짜요? 심플하시다.
그러니까. 근데 막 계속 먹어.
한 입 먹고 어 맛있다 하더니 또 달래.
그만, 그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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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 입, 너 한 입, 나 한 입, 너 한 입, 나 빼고 너 한 입, 나 한 입 이러고 있어요.
이프 그만하세요. 너무 맛있어. 한 입만 더. 너무 맛있어.
계속 먹으면은 뭐지 싶을 것 같긴 한데 진짜 한 입만 먹고 싶어서 먹는 걸 수도 있으니까 한 입 먹는 거는 그냥
그건 싫어요. 아,
한 입이잖아, 한 입.
번외가 있네요.
아.
나와 애인과 나의 절친과의 술자리에서 나는 비흡연자인데 친구와 애인이 담배 피러 가도 되는가?
아, 근데 핫도그를 한 입 줬다고 해서 뭐 둘이 정분난내까지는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담배를 피려고 정분난내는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피러 갈 순 있어요. 근데 피러 간 시간이 길어지면 저는 점점 초조해지기 시작해요.
음,
아, 그럼 나도 담배 피워야겠다. 약간 이 생각에 둘이 있는 걸 못 보죠.
아.
근데 이 담배 토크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전 들었어요. 그때 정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토크라 생각해요. 그냥 담배 냄새를 맡더라도 <laughs> 그 둘이 있는 걸 볼 수가 없어요.
<laughs> 마약 아니에요, 마약?
그럼 교형님이 잠깐 화장실 간다 그랬어요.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그랬는데 친구랑 애인이랑 그럼 우리 좀 담배 피우고 올게 이러면
어, 효율적이야.
그럼 전 참죠.
화장실 갔다 온다고요?
아니다. 그럼 나 바람 쐬러 갈래, 나도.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서. 그 화장실 언제 가지?
사실 못 가.
집 화장실 가겠어요, 저. 못 버텨, 못 버텨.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또 아무 생각 안 들 것 같긴 해요.
음.
진짜요?
그냥 담배 피러 가는가 보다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절친이랑 애인이 아이스크림 사러 가겠다고 잠깐 가는 건요?
상관없어요.
담배 피러 가고 나서 둘이서 아이스크림 사러 간 거예요.
얘기 안 하고 담배 피러 갔다 온다 그랬는데.
저는 화장실 갔다 온 사이 계속 기다리고 있죠. 담배 피러 간다고 창문 밖에 봤는데 없어. 근데 알고 때는 아이스크림 사고 와.
어. 근데 경영님 진짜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딱 꺼냈어.
찰옥수수, 찰옥수수.
너 이거 좋아하잖아 하면서 내가 이거 사왔어. 그래서 오!
그래서 인스타 찍고 나서 먹다가 점점 생각하는 거야.
막 맘살.
근데 아이스크림 사러 갔다 왔었어? 아, 담배 안 피고? 이럴까? 아, 피고 그것도 사고 왔지. 이러면 아 하고 이제 절친 내보내고 뭐해? <laughs> 이런 거야, 이런. 그래서 궁금했어요. 동현님이 어디까지 수준까지 괜찮은지.
아, 그러니까 계속 전제는 저랑 같이 있는 상황인 거니까 저로 인해서 이 두 사람이 보는 거니까
아.
그건 괜찮다.
근데 좀 제가 깔려 있는 게 애인이고 절친이면은 신뢰가 두텁다고 계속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재밌네요.
소감? FT가 아니라 SM 때문에 힘들었어요.
음.
또 시간만 많다면 더 많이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어.
음.
저는 추가 질문 하고 싶은 게 진짜 너무 많았었거든요.
참은 거예요?
네,
그런 선택.
근데 그 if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토론이라는 게 그 질문이 이게 모든 상황을 다 대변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의견이니까 나랑 어디까지 다를까, 어느 선에서 뭐 합쳐질 수 있을까? 이런 게 궁금해서 자꾸 여쭤봤던 것 같아요. 근데 반응을 잘 해주셔서.
자꾸 이런 저희 시련을 주지 마세요. 그런 상상을 안 한다니까요.